아, 할렐루야. 예. 자, 이 부 어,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그 조상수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부터 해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으로 먹이시고 저희들을 은혜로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이렇게 신인 하례식으로 합동연합총회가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우리가 사랑으로 하나 되고 또 아버지, 어, 은혜로 하나 되어서 섬기며 모이는 곳에 힘쓸 수 있는 우리 합동연합총회 목사님들이 다 되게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납나이다. 이 모든 것을 다 주님께 맡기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총회장 목사님과 사모님 이쪽에 나오셔서, 우리 총회장 목사님 사모님 오실 때 우리가 어, 그 수고 많이 하셨으니까 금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하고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이어서 우리 총무 목사님 나오시고 서기 목사님 사모님 나오겠습니다. 박수! 그리고 우리 회계 목사님 이어서 나오시고 나오실 때 계속 박수로 합니다. 금년에 부탁드립니다. 계속 박수로 크게 박수 치주십시오. 자, 이어서 계속 나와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순서대로 나오셔서 앞으로 계속 나오십시오. 자, 빨리빨리 나오십시오.
사진 찍어갖고 저한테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석이기 때문에 올려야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건강하시고.
반가워요. 늘 건강하시고, 예. 건강하세요. 네, 잘 수고하셨어요. 자, 여기서 바로 그냥 사진 찍죠.
예,
자, 여기서 바로 사진 찍게 이렇게 그대로 뒤로 돌아서 갖고 하세요.
예.
네, 여기 앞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 목사님.
많이 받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감사합니다.
아.
내릴까?
같이 찍어요.
자, 세 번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숨 넘어가 갔다.
예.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됐습니다.
하트, 하트 한번 하고 사랑 한번 합시다.
예.
사랑. 하나, 둘, 셋.
둘, 셋.
아,
됐습니다.
마이크 누가 가졌어요? 기도하겠습니다.
시온의 대로를 활짝 여시고 빛으로 인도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도 신년 하례식을 은혜 가운데 마치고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아버지 앞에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경기노회 노회장님을 비롯하여서 모든 임원들과 회원 교회 교회가 하나님께 인정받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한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합동연합총회를 통하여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 모든 산하 노회 지교회가 은혜 가운데 영광 돌리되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부흥성장되는 좋은 소식들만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 아멘.
식물을 먹고 건강하여서 좀 더 나은 삶이 되기를 원하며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감사 영광을 주님께 돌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사모님 목사님도 빨리 쾌유할 줄 알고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이제 한국도 잠깐 한명수 사모님을 위해서 우리 한명수 목사님 이제 수술했으니까 치료해달라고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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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기, 잠깐 합심히 기도하고 갈게요. 그리고 어, 그 터미널 삼 층에 식당이 있습니다. 예, 여기, 여기 사가 터미널, 버스 터미널 삼 층에 있는데 사 층, 오 층이 주차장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가는 이 길이 있어. 사 층, 오 층에 주차장이 있어. 거기 가서 쉬고 삼 층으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면 돼. 에스컬레이터 타고 내려오면 삼 층에 무슨 말씀 해가지고 우리 같이 또 뭐 우리 유선 사모님, 그죠? 유선 사모님을 위해서 우리 건강 좀 빨리 회복하게 해달라고 기도 한번 하고 일 분만 기도하고 가겠습니다. 주여 한번 하고 주여
이야,
주의 이름만 축복하사
이야, 아버지, 아버지,
오늘도 종의 성품연합 총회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여 주사 은혜의 신년 하례 잘 준비하시고 순서순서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야,
이 시간에 특별히 아버지 한규선 목사님 사모님, 유규선 귀한 사모님을 위해서 우리 모두 합심으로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의인들이 모여서 합심으로 기도하는 것은 역사하심이 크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시대의 모든 종들의 합심의 기도와 간구함을 받아주시고 이 시간에 유규선 아버지 귀한 사모님을 주님 이 시간에 신방하시고 찾아주시고 주님께서 이 시간에 찾아주고 신방하사 주의 능력과 권능으로 만나주셔서 안수하여 주셔서 머리서부터 발까지 아주 치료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세포 세포가 다 치료받고 고침받게 도와주시고 세포 세포가 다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게끔 주님 도와주셔서 이전보다 더 나은 친구보다 더 좋아지게 만들어주셔서 남은 인생을 하나님 앞에 합한 종으로서 귀하게 아름답게 쓰임받아 더 큰 광명을 받게 도와주시고 주님 원하고자 하는 뜻을 다 이루어주고 주님 원하는 열매를 다 맺을 수 있는 귀하고 아름다운 목사님의 축복을 받으시고 무사하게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귀한 아버지 사모님 아버지 침상에서 간절히 눈물의 기도를 아버지 하고 있습니다.
하여 주시오. 아버지 치료하여 주시오.
그 눈물의 기도를 받으시고 눈물을 닦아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강건함을 도와주사 이 오늘부터 아버지 건강을 칠 년이나 더 도와주셔서 더 귀하게 더 아름답게 쓰임받게 도와요. 문해가 넓어지고 영역이 넓어지고 활동이 넓어지게 도와주사 주님 원하 더 많은 열매와 결실을 맺는 귀한 역사에 도와주시고 더 건강과 평안을 주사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한명수 목사님 사모님 또 아버지 축복 축복하사 한명수 목사님 목양할 수고를 잘 드신 사모님 내 좋아 영간에 잘 되지게 도와주시고 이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 종이 살아있는 모든 기도에 받아 축복하여 이십오 년 안에 크게 부흥하고 성장하게 도와주시고 효신 귀한 사장 목사님의 이십오 년에 계획하고 뜻하고 모든 아버지 계획하고 뜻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도와주사 넉넉히 다 이루어지고 성취하는 그런 한 해가 다 되어지게 도와주시고 섬기는 교회 아버지의 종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교회 교회마다 하나님의 많은 영혼을 주시고 많은 열매와 결실을 도와주시고 교회가 크게 부흥하고 성장하고 발전하는 그런 한 해가 되게 도와주사 그래서 좋은 소식을 들려주는 귀한 역사에게 도와주시고 합동연합과 예수 중심으로 한국이 곧 사랑이 되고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한 해가 되어지게 도와주시고 모든 사자 목사님과 모든 교회들의 성도들의 차량을 지켜서 이십오 년 한 해 모든 차량 차량들이 안전운행하여 주시고 무사고가 되어지게 도와주고 차량이 다니고 마다 형제 다니고 활짝 열어 악한 사탄 마귀와 자에게 다 제거시켜서 올 한 해 모든 차량들이 무사한 한 해가 되어지게 다 도와주시고 교회가 화목하고 화평하고 든든히 서가는 놀라운 역사가 다 이루어지게 도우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예수님, 예수님, 예수, 예수님, 예수님을 기도합니다.
아멘. 자비로우시고 거룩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특별히 하나님 합동연합총회를 사랑하시고 새해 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해서 전능하신 주님 앞에 모여 신년 할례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광 거두시고 영광을 받으신 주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사자 목사님들 총회 중심으로 한마음 한뜻이 되어 사랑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화평이 넘치게 축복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섬기는 모든 교회마다 하나님 축복하여 주사 이십오 년 한 해 섬기는 모든 교회가 부흥되고 성장하고 발전하게 도와주사 하나님께 영광 돌려 감사하는 지교회가 다 되어지게 도와주시고 귀한 사자 목사님 이십오 년 한 해 세운 모든 계획과 목적을 하나님이 도와주심을 말미암아 목적과 꿈과 소원이 성취되게 하시고 아버지의 모든 교회마다 열린 문이 활짝 열려서 동서남북 사방팔방에서 구원받는 영혼들을 하나님 지역 모든 교회들 불러주고 인도해서 부흥되고 성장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도 아버지 우리 한명선 목사님 또 사모님 유기순 사모님을 기억하시고 이제 아버지 은혜 가운데 수술, 수술 잘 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
이제 이를 위해서 우리 모든 사자 목사님들 합심으로 붙이고 기도했습니다. 의인들이 모여서 합심으로 기도하는 것은 역사하심이 크다고 말씀하셨으니 종들의 기도와 간구를 받으시고 이 시간에 살아나는 귀한 사모님을 주님 심방하여 주옵소서.
음,
찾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만나주시고 안수해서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십보 십보가 다 회복되게 하시고 건강하게 도와주사 이전보다 건강이 칠 배나 더 좋아져서 남은 여생 더 아름답게 귀하게 크게 쓰임받는 귀한 사모님 꼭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목사님 내조한 목사님 보평 더 잘하는 사모님 꼭 되어지게 도우시고 축복할 줄 믿습니다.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자, 이제 혼자 차 가지고 갈 때 옆에 사람 같이 모시고 이렇게 가시고 갈 수 있으면 이렇게 같이 다 모시고 가면 좋으니까 그렇게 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내려가셔서 일단 차 타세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은 같은 옆에 사람 같이 태워서 같이 가면 되잖아. 그리고 이제 또 총회 명단 가실 때 다 반납하고 가시고요.